왜 부부 인연은 그렇게 어렵게 느껴질까요? 서로 사랑해서 맺어진 인연인데도 살아가다 보면 마음이 멀어지고 때로는 상처로 얼룩지기도 합니다. 스승님, 저는 왜 이렇게 힘든 걸까요? 제자는 깊은 밤 스승을 찾아와 눈물을 삼키며 물었습니다. 스승은 조용히 차를 따르며 말했습니다. 너는 사랑이란 내가 주는 만큼 돌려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느냐? 제자는 아무 말 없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스승은 찻잔을 들어 조용히 기울였습니다. 물도 너무 많이 부으면 흘러넘치듯 사랑도 넘치면 상대의 그릇을 넘어서 버린다. 그래서 상대가 버겁게 느끼는 것이지. 제자는 눈을 감고 잠시 숨을 골랐습니다. 스승의 목소리는 한결같이 고요했습니다. 부부란 둘이지만 결국 하나의 거울이다. 너의 마음이 흔들리면 상대의 마음도 흔들린다. 그러니 사랑이란 상대를 바꾸려는 일이 아니라 너의 마음을 고르게 가꾸는 일이다. 그날 이후 제자는 배우자를 바라보는 시선을 바꿨습니다. 내가 주는 말이 너무 무겁지는 않은지, 내가 바라는 마음이 너무 크지는 않은지. 기도는 그때 시작되었습니다. 상대를 향한 기도가 아니라 내 마음의 불안을 다스리는 기도. 스승은 또 말했습니다. 기도는 눈을 감고 외치는 게 아니라 삶 속에서 고요히 스며드는 것이다. 밥을 짓는 손길에도, 마주 앉은 눈빛에도, 잠든 이마에 내려앉는 손끝에도 기도는 이미 담겨 있다. 그 말이 제자의 마음에 울림을 주었습니다. 제자는 그날 밤 배우자의 얼굴을 바라보며 속으로 조용히 기도했습니다. 오늘도 내가 너무 조급하지 않게 해주세요. 오늘도 이 사람의 삶을 믿게 해주세요. 그 기도는 배우자의 마음에도 조금씩 빛을 심어주었습니다. 부부의 인연은 상대의 마음에 빛을 심는 일입니다. 그리고 그 빛은 다시 내 마음을 밝혀줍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맑으면 인연도 맑아진다. 오늘도 제자는 그 맑음 안에서 부부의 인연을 다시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며칠 후 제자는 다시 스승을 찾았습니다. 스승님, 저 사람은 왜 제 마음을 몰라줄까요? 스승은 묵묵히 차를 따르며 말했습니다. 너는 상대의 마음을 먼저 들여다본 적이 있느냐? 제자는 잠시 고개를 떨궜습니다. 저도 그 사람의 이야기를 듣긴 했습니다.
하지만 내 속이 먼저 상해서 끝내 귀를 닫아버렸습니다. 스승은 잔잔히 웃으며 말했습니다. 너의 귀가 닫혔을 때 상대의 말은 바람처럼 스쳐가고 만다. 부부의 인연은 말의 교환이 아니라 마음의 고요한 기다림이다. 제자는 그 말을 새기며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날 밤 배우자가 지친 얼굴로 돌아왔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무심코 내뱉었을 말이 오늘은 목구멍에서 멈췄습니다. 대신 마음속으로 조용히 외쳤습니다. 오늘도 잘 돌아와 주어서 고맙다. 그 기도가 말없이 배우자의 마음에 닿았습니다. 스승은 말했습니다. 기도는 결과를 바꾸려는 게 아니라 내 마음의 불안을 가만히 내려놓는 것이다. 그리고 그 마음이 평온해질 때 상대도 언젠가 그 평온을 느낄 수 있다. 부부란 결국 서로의 거울이자 서로의 바람이며 서로의 기도였다. 제자는 어느새 배우자의 작은 웃음에도 자신의 기도가 담겨 있음을 느꼈습니다. 그 웃음이 바로 기도가 삶에 스며드는 순간이었습니다. 이제 제자는 알았습니다. 부부의 인연은 완벽하지 않아도 좋다는 것을, 서로 다른 상처를 품고 있어도 서로의 걸음을 다정히 바라보면 된다는 것을, 그리고 그 바라봄이 가장 깊은 기도라는 것을. 스승은 말했습니다. 너의 삶이 고요해질수록 상대의 삶도 고요해진다. 오늘도 제자는 고요한 마음으로 배우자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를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며칠 뒤 제자는 스승을 찾아 다시 물었습니다. 스승님, 저는 정말 배우자를 사랑하는데 왜 제 마음이 자꾸만 흔들리는 걸까요? 스승은 찻잔을 들어 조용히 말했습니다. 사람의 마음은 바람결 같아서 순간순간 흔들리는 게 자연스러운 일이란다. 바람에 흔들리는 걸 두려워하지 말아라. 중요한 건 그 흔들림 속에서도 너의 사랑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를 놓치지 않는 것이다. 제자는 눈을 감고 그 말을 새겼습니다. 그동안 제자의 사랑은 결과를 향해 달려가기 바빴습니다.
배우자가 변해야 내가 행복하다. 저 사람의 말과 행동이 달라져야 우리의 삶이 좋아질 수 있다. 스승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사랑이란 상대의 변화가 아니라 너의 마음이 깊어지는 일이다. 그 깊이가 쌓이면 어느 날 상대의 마음도 함께 물든다. 제자는 그 말을 마음에 새기고 배우자의 작은 웃음에도 감사한 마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기도했습니다. 오늘도 이 사람의 삶이 평온하기를, 오늘도 내가 조급하지 않기를. 기도는 어느새 습관이 되었고 습관은 곧 삶이 되었습니다. 스승은 말했습니다. 기도란 내 안의 불안을 비추는 등불이다. 그 불안이 사라질수록 기도는 말이 아니라 존재가 된다. 그 존재가 배우자에게 닿을 때 인연의 길은 조금씩 열립니다. 그리고 그 길이 바로 부부가 함께 걸어야 할 길이기도 합니다. 제자는 이제 매일 배우자의 얼굴을 보며 마음속으로 속삭였습니다. 수고했어, 오늘도. 그 한마디가 배우자의 마음을 조금 더 편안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부부 인연이란 결국 서로의 마음을 품는 일. 기도는 그 품 안에서 조용히 피어나는 꽃이었습니다. 어느 날 배우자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나 요즘 좀 힘들어. 그 말에 제자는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왜? 라고 따져 물었겠지만 그날은 조금 다르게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그래서 더 네가 소중해 보여. 그 말 한마디가 배우자의 눈빛을 바꾸었습니다. 스승의 말이 떠올랐습니다. 기도는 상대를 바꾸는 주문이 아니다. 기도는 너의 마음을 다듬어 상대의 마음에 잔잔히 스며들게 하는 것이다. 제자는 그제야 기도가 무엇인지 조금 알 것 같았습니다. 기도는 상대가 변하지 않아도 내가 흔들리지 않는 마음을 키우는 일. 그리고 그 마음이 흔들리지 않을 때 상대도 안심하고 마음을 열 수 있다는 것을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편안하면 세상도 편안하다. 제자는 그 말을 믿으며 배우자의 하루를 바라보았습니다. 그 하루가 평온하기를, 작은 기쁨이라도 있기를, 눈물보다 웃음이 많기를. 기도는 그 소망들을 말없이 배우자의 마음에 흘려보냈습니다.
그날 밤 배우자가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고마워. 내가 있어서. 그 한마디에 제자의 눈가가 젖었습니다. 그 눈물이야말로 기도가 닿았다는 증거였습니다. 스승은 나중에 말했습니다. 기도란 나를 닦아 상대의 마음을 비추는 거울이다. 그 거울이 맑아질수록 상대의 얼굴도 고요해진다. 제자는 이제 알았습니다. 부부 인연이란 같은 길을 걷는 일이 아니라 서로의 길을 조용히 지켜봐주는 일임을. 그리고 그 지켜봄이 기도의 또 다른 이름이라는 것을. 며칠 후 제자는 스승에게 다시 물었습니다. 스승님, 제가 아무리 기도해도 왜 배우자는 잘 변하지 않을까요? 스승은 잔잔히 웃으며 말했습니다. 기도는 상대를 바꾸는 기술이 아니다. 기도란 내 마음을 비워서 상대를 받아들이는 그릇을 만드는 것이다. 제자는 그 말에 고개를 떨궜습니다. 내가 너무 서둘렀구나. 내가 너무 조급했구나. 스승은 찻잔을 기울이며 말을 이었습니다. 부부 인연이란 거울과 같다. 너의 마음이 평온하면 상대의 마음도 그 평온을 비춘다. 하지만 너의 마음이 흐리면 상대의 마음도 흐려 보이기 마련이다. 제자는 가슴이 뜨끔했습니다. 내가 상대를 바꾸려 애쓰기보다 내 마음을 먼저 닦아야겠구나. 그날부터 제자의 기도는 조금 달라졌습니다. 이 사람이 평온할 수 있도록 내가 먼저 평온해지게 해주세요. 기도는 말보다 마음을 먼저 닦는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닦임이 배우자의 삶에도 잔잔히 스며들기를 바랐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기도는 한 방울 물이 되어 바위도 뚫을 수 있다. 제자는 그 한 방울이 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조금씩 그러나 분명히 하루하루 배우자의 얼굴이 조금 더 밝아졌습니다. 이제는 배우자의 웃음이 기도의 응답처럼 느껴졌습니다. 스승은 다시 말했습니다. 기도는 큰 소리로 외치는 것이 아니다. 기도는 내 마음이 조용히 상대의 마음에 닿게 하는 것이다. 그 말이 제자의 마음에 깊은 여운을 주었습니다. 기도는 바람과 같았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아도 상대의 마음에 흔적을 남겼습니다.
제자는 그 바람이 되어 배우자의 길에 조용히 스며들었습니다. 어느 날 배우자가 병든 듯한 얼굴로 말했습니다. 나 정말 힘들어. 예전 같았으면. 왜 이렇게 기운이 없어? 뭐가 그렇게 힘들어? 그렇게 따져 묻고 도움을 주려 애썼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 제자는 조용히 배우자의 손을 잡고 말했습니다. 그럴 땐 잠시 쉬어가도 돼. 그 말 한마디에 배우자의 눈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제자는 알았습니다. 기도란 말을 줄이는 일이기도 했습니다. 상대의 아픔을 듣고 그저 함께 있어주는 일. 그게 기도의 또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스승은 말했습니다. 기도는 결과를 재촉하지 않는다. 기도는 결과를 받아들일 준비를 한다. 그 말을 마음에 새긴 제자는 배우자의 힘든 날에도 자신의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이 사람의 삶이 어디로 흘러가든 그 길을 존중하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연꽃은 진흙 속에서 피어난다. 배우자의 힘겨움도 언젠가 꽃을 피우기 위한 진흙일 수 있다고 제자는 믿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기도했습니다. 이 사람이 지금 이대로도 괜찮다는 걸 내 마음이 먼저 알아차리게 해주세요. 그 기도는 배우자의 마음에도 작은 용기를 주었습니다. 부부 인연이란 함께 웃는 날보다 함께 견디는 날이 더 많은 것임을 제자는 이제야 알았습니다. 그리고 그 견딤 속에서 기도는 빛을 발했습니다. 기도는 바람 같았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아도 상대의 마음을 쓰다듬어주는 힘. 그 힘이 바로 부부가 함께 살아가는 이유였습니다. 제자는 어느 날 스승에게 다시 물었습니다. 스승님, 저는 왜 이렇게 자주 불안해지는 걸까요? 스승은 찻잔을 내려놓으며 대답했습니다. 너는 배우자가 내 행복의 전부라고 생각하느냐? 제자는 눈을 크게 떴습니다. 배우자는 인연이다. 하지만 너의 행복을 만들어주는 사람은 아니다. 너의 행복은 너의 마음에서 시작된다. 그 말에 제자는 숨이 멎는 듯 했습니다. 나는 너무 오래 배우자에게만 기대어 왔구나. 스승은 이어 말했습니다. 행복하려면 먼저 내 마음이 평온해야 한다. 평온이 깃든 마음이 상대에게도 평온을 전한다. 제자는 그날 이후 기도의 방향을 조금 바꾸었습니다.
이 사람이 행복하기 전에 내 마음이 먼저 행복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기도는 삶을 바꾸는 주문이 아니었습니다. 기도는 내 마음의 문을 여는 열쇠였습니다. 그 문이 열렸을 때 배우자의 마음도 문을 열었습니다. 스승은 말했습니다. 기도란 결국 내가 바라는 삶을 상대에게도 허락하는 것이다. 내가 원하는 행복을 상대의 행복으로 만들어주는 것이다. 제자는 조금씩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기도는 요구가 아니라 축복이었습니다. 그 축복은 배우자의 삶에 스며들어 자연스럽게 빛이 되었습니다. 이제 제자는 배우자가 힘든 하루를 보내고 돌아와도 서두르지 않았습니다. 오늘도 살아와 주어서 고마워. 그 한마디면 충분했습니다. 기도는 말이 아니라 마음을 담은 눈빛에서 흘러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눈빛이 배우자의 마음에 고요한 강물처럼 스며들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인연은 스스로 익어간다. 제자는 이제 그 인연이 조급함 없이 비바람에도 꺾이지 않고 천천히 익어가기를 기도했습니다. 기도란 결국 배우자의 삶을 바꾸려는 일이 아니라 내 마음의 물결을 잠잠히 가라앉히는 일이었습니다. 그 물결이 잠잠해질수록 배우자의 길에도 고요한 빛이 비추었습니다. 기도는 말로 하는 것이 아니라 살아내는 것이었습니다. 그 살아냄이 배우자에게 닿을 때 비로소 부부의 인연은 한층 단단해졌습니다. 오늘도 제자는 기도합니다. 이 사람이 오늘도 삶을 사랑할 수 있기를, 그리고 그 마음이 배우자에게 작은 등불이 되기를 바랍니다. 부부 인연은 늘 완벽할 수 없지만 그 불완전함을 품어주는 마음이 기도의 또 다른 이름이었습니다. 스승은 마지막으로 말했습니다. 기도는 말보다 먼저 상대의 고통에 눈길을 주는 것이다. 그 눈길이 기도가 되어 상대의 삶에 작은 빛이 되리라. 제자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이제야 알았습니다. 기도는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내 곁에 있는 이 사람을 조용히 바라보는 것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그 바라봄이 곧 기도라는 것을. 오늘도 제자는 배우자의 이름을 조용히 부르며 마음을 모읍니다. 기도는 오늘도 상대의 삶을 조금 더 부드럽게 만들고 있었습니다. 스승은 말했습니다.
기도란 결국 내가 살아가는 방식이다. 그 방식이 곧 상대에게 전해지는 기도문이 된다. 제자는 그 말을 되새기며 배우자를 바라보았습니다. 아침밥을 차리는 손길에도, 함께 마주 앉은 식탁에도, 잠들기 전 문을 닫는 그 순간에도 기도가 숨어 있음을 느꼈습니다. 기도는 특별한 순간에만 피어나는 것이 아니라 일상의 가장 작은 숨결 속에서도 조용히 깃드는 것이었습니다. 그 작은 숨결이 배우자의 하루를 감싸주었습니다. 스승은 다시 말했습니다. 너의 기도가 멈추지 않으면 상대의 마음도 언젠가는 열린다. 기도란 바람처럼 흔적 없이 스며드는 것이다. 제자는 알았습니다. 기도는 욕심이 아니었습니다. 기도는 결과가 아니었습니다. 기도는 상대의 마음을 강제로 여는 열쇠가 아니라 그 문 앞에서 오래도록 기다리는 등불이었습니다. 그 등불이 꺼지지 않게 조용히 지키는 일. 그것이 부부 인연을 지키는 가장 단단한 길이었습니다. 제자는 그날 이후 배우자의 작은 말에도 귀를 기울였습니다. 그 말이 설령 가시 같아도 기도하는 마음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기도는 상대의 가시를 뽑아내는 것이 아니라 그 가시가 덜 아프게 내 마음을 단단히 하는 것이었습니다. 스승은 말했습니다. 기도는 상대를 바꾸려는 마음이 사라질 때 비로소 진짜 기도가 된다. 제자는 그 말을 가슴에 새겼습니다. 기도는 배우자를 바꾸는 일이 아니었습니다. 기도는 내 마음의 잔잔한 등불을 꺼뜨리지 않고 켜두는 일이었습니다. 그 등불이 배우자의 밤길에도 은은히 빛이 되기를 바랐습니다. 그 바람이야말로 기도의 가장 순수한 형태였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너의 마음이 평온하면 세상도 평온하다. 이제 제자는 알았습니다. 배우자의 인연은 나의 평온 속에서 가장 아름답게 익어간다는 것을. 기도는 결국 마음을 비추는 거울이었습니다. 그 거울에 비친 내 모습이 맑아질수록 배우자의 얼굴도 조금씩 밝아졌습니다. 스승은 말했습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눈빛부터 달라진다. 그 눈빛이 상대의 마음을 가장 먼저 비추어준다. 제자는 그 말을 되새기며 오늘도 배우자의 이름을 부릅니다. 기도는 내 마음이 상대에게 건네는 작은 인사였습니다.
오늘도 살아와 주어서 고맙다. 그 인사가 배우자의 하루를 조금 더 부드럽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부부 인연이란 서로의 길을 묵묵히 바라봐주는 일. 그 바라봄이 곧 기도였습니다. 기도는 기적이 아니었습니다. 기도는 기다림이었습니다. 기도는 상대의 삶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연습이었습니다. 그 연습이 쌓여서 마침내 기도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기도는 언젠가 배우자의 마음에 닿아 작은 꽃을 피우리라 믿었습니다. 제자는 오늘도 기도합니다. 이 사람의 삶이 지금 이대로도 충분히 괜찮다는 걸 내 마음이 먼저 알아차리게 해주세요. 그 기도는 배우자의 마음에 언제나 머물기를 바랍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기도는 말이 아니라 삶으로 드러난다. 오늘도 제자는 배우자의 삶을 조금 더 부드럽게 만들기 위해 말없이 마음을 모읍니다. 기도는 말보다 눈빛으로 전해지는 법이었습니다. 그 눈빛이 오늘도 배우자의 하루를 조금 더 밝게 비추기를 기도합니다. 기도는 결국 삶을 품는 그릇이었습니다. 그 그릇이 단단할수록 배우자의 눈물이 그 안에서 조금씩 편안해졌습니다. 제자는 이제 알았습니다. 배우자가 울 때 함께 울어주는 것이 기도가 아니라 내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그 눈물을 다정히 바라보는 것이 기도라는 것을 스승은 말했습니다. 기도는 상대의 아픔을 대신 가져오는 것이 아니다. 기도는 그 아픔이 홀로 서지 않도록 곁에서 조용히 빛을 비추는 것이다. 제자는 오늘도 배우자의 이름을 조용히 불러봅니다. 기도는 결국 내가 살아가는 숨결 속에서 숨처럼 이어지는 것이었습니다. 그 숨결이 배우자의 마음에 잔잔히 스며들기를 바랍니다. 부부 인연이란 하루에도 몇 번씩 흔들리는 마음을 서로 지켜보는 일이었습니다. 그 흔들림이 더는 두렵지 않게 기도는 내 마음을 부드럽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기도는 끝이 없었습니다.
그 끝없음이 배우자의 길에 작은 등불이 되었습니다. 제자는 마지막으로 스승에게 물었습니다. 스승님, 이제 저는 무엇을 기도해야 합니까? 스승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이제 너는 기도가 무엇인지 알지 않느냐? 그저 오늘도 배우자의 이름을 부르며 마음을 모아라. 그리고 그 마음을 삶 속에 스며들게 하여라. 그 말에 제자는 눈을 감았습니다. 기도는 이제 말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배우자의 하루에 고요히 머무는 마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마음이 오늘도 배우자의 길을 조금 더 부드럽게 밝혀주기를 바랐습니다. 기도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내가 오늘 기도한 만큼 내일도 기도해야 했습니다. 그 기도는 결코 습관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매일 새롭게 피어나는 마음의 꽃이었습니다. 그 꽃이 배우자의 삶에 한 송이씩 피어나기를 바랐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기도는 바람결에 스며드는 향기와 같다. 제자는 그 향기가 배우자의 하루를 조용히 감싸주기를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그 기도가 언제까지나 배우자의 마음에 머물기를 바랐습니다. 기도는 말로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기도는 오늘의 눈빛에서, 오늘의 손길에서, 오늘의 웃음에서 조용히 완성되어 갔습니다. 제자는 이제 알았습니다. 기도는 결국 내가 살아가는 숨결 속에서 숨처럼 이어지는 것이었습니다. 그 숨결이 배우자의 마음에 잔잔히 스며들기를 바랍니다. 부부 인연이란 하루에도 몇 번씩 흔들리는 마음을 서로 지켜보는 일이었습니다. 그 흔들림이 더는 두렵지 않게 기도는 내 마음을 부드럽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부드러움이 오늘도 배우자의 길에 작은 등불이 되기를 바랐습니다. 기도는 바람 같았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아도 상대의 마음에 흔적을 남기는 것. 그 흔적이 오늘도 배우자의 삶을 조금 더 단단하게 해주기를 바랐습니다. 오늘도 제자는 기도합니다. 이 사람이 오늘도 삶을 사랑할 수 있기를, 그리고 그 마음이 배우자에게 작은 등불이 되기를 바랍니다. 부부 인연은 늘 완벽할 수 없지만 그 불완전함을 품어주는 마음이 기도의 또 다른 이름이었습니다.